안녕하십니까. 양촌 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보고 먹는 것이 4대 운명을 바꾼다. 좀 과학적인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당신이 보고 먹는 것이 4대에까지 영향 미친다는 말씀이죠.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참 잘 삽니다. 대단히 잘 삽니다. 참 잘 먹고 잘 쓰고 즐기며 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100세 장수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장년들이, 어른들이요, 나이 많아서 어떻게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을까? 병 걸리지 않고 성인병이나 생활습관병 걸리지 않고 잘 살 수 있느냐는 것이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기독교 목사님으로서 미래학자 한 분이 계십니다. 최준식 박사입니다. 예. 100세 장수 시대를 사는 사람들이요, 준비 안 된 장수는 저주다. 준비 안 된 장수는 저주다. 그런 말이었습니다. 준비되지 않고 오래 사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그분이 또 이렇게 질문합니다. 당신의 노년은 안녕하십니까? 당신의 노년은 안녕하십니까? 어떤 면에서 굉장히 심각한 질문입니다. 노년을 준비하고요, 또 건강하게 장수하느냐 하는 것이 가장 큰 관심사 중에 하나입니다. 예, 우리나라의 성인들요, 우리나라 성인들 3명 중에 한 사람이, 예, 암, 성인병, 지금은 생활습관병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생활습관으로 인해서 오는 병이라 생활습관병이라고 그러는데요. 3명 중에 한 사람이 생활습관병으로 죽는다고 합니다. 얼마나 있어서 2명 중에 한 사람이 생활습관병으로 죽는다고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참 존경하는 케네스 이 헤긴 목사님, 케네스 이 헤긴 목사님의 책이 우리나라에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 목사님은요, 두 가지를 주장했습니다. 자연의 원리와 자연의 원리를 잘 지키고 성경적인 원리, 영의 원리를 잘 지키면 결코 그리스도인들은 생활습관병이나 암으로 죽지 않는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그 헤긴 목사님은 86살 때요, 식사를 잘하고 저녁 시간에요, 식구들과 이야기하는 가운데 어제 앉아 계시다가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 핵인 목사님의 주장대로 우리 자연의 원리, 자연의 법칙을 따라 잘 살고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영의 원리를 따라 살면은 암으로 죽지 않는다는 것이 그분의 주장이다. 저도 그렇게 믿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자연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자연의 법칙 따라, 자연의 원리를 따라 자연스럽게 사는 것이 자연의 원리입니다. 예. 그럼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자면요. 그때 그때 계절 따라서 나오는 그 지역, 내가 살고 있는 그 지역에서 나오는 농산물을 먹는 것이 건강에 가장 좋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신토불이적인 식생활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 말을 또 다르게 바꿔서 설명하면요. 가공된 식품회사에서 방부제라든지 각종 화학물질을 첨가하지 않은 식품을 먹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것이죠. 예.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냉장고 한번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작년에 사놓았던 소세지나 햄 같은 가공식품들이요, 상하고 부패되었을까요? 아닙니다. 결코 부패되지 않았습니다. 내년 1년 후는 냉장고에 넣어놓으면은 부패될까요? 상했을까요? 안 상합니다. 예, 왜요? 방부제라든지 변하지 않도록 하는 화학 처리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것은 피해야 됩니다. 저는 우리 양촌 힐링센터에 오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좀 가르치고 주장합니다. 예. 식품회사에서 나온 방부제나 화학제품에 많이 들어있는 제품은 가능하면 먹지 말자. 예. 그리고 가능하면은, 예, 자연식품들, 현미식을 하거나 깨끗한 채소를 먹고 과일을 먹고 깨끗한 물을 먹고 운동하면은, 예, 건강할 수 있다. 두 번째는요, 영의 원리를 따라서 살면 건강하다 그랬습니다. 영의 원리는 하나님의 말씀 66권 하나님의 말씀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말씀을 따라서 식생활하고요, 생활하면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면은 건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책 두 권을 소개합니다. 유전자, 당신이 결정한다. 유전자를 나 자신이 결정한다는 책이 나와 있고요. 또 한 권의 책은요, 유전자는 내가 한 일을 알고 있다. 예. 유전자는 내가 행동한 일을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의 두 권을 소개하자면요, 부모가 먹고 경험한 것이 특별한 유전자가 켜져 가지고요, 유전자 스위치가 켜져서요, 그것이 4대까지 유전되고 있다는 것이 이 두 책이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리스도인들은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의하면은요, 주님이 주신 새 생명 가지고요, 풍성한 삶, 주님이 마련하신 풍성하고 여유있고 신나는 삶을, 풍성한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자연의 원리를 따라 살고요, 영의 원리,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 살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그 사명과 그 하나님이 주신 일들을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잘 이루시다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